충격적일 수도 있고요. 그런 내용이지 아닐까. 전철 개통에 따라서 집값이 어떻게 달라질까? 신분당선 남부 연장, 광교역까지 오르지 않았고요. 개통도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좀 충격적인 부분이었긴 하지만 집값이 올라가는 시간인가, 이 여부가 전철이 개통되는지, 개통되면 가격이 올라가는지에 더 많은 영향을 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을 우리가 교통이라는 거, 개통이라는 것을 호재로 보시고, 호재는 항상 집값이 올라갈 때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고 같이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전철의 개통에 대해서 어느 단계에서 가장 가격이 상승이 큰가요? 라고 보시면요. 공사를 착공하고 나서 준공 전후가 가격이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시점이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실제로 9호선 우리가 급행역이 처음으로 서울에서 썼던 9호선 급행역사의 경우는 개통되고 나서 강남과의 접근도가 너무 빠르고 좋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후광 효과를 얻어서 추가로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 또는 역사 주변의 임대가가 30%씩 올라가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 지하철 7호선 온수역에서 부평구청역까지 연결되는 부천 상동 지역의 역개통과 더불어서 개통 후에 주변의 임대가가 20% 정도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차익을 바라보는 개발 투자라고 하면 착공되는 시점부터 투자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예산의 문제라든지 요즘에 발파하다가 지반이 약해져 가지고 건물들 균열 때문에 민원이 제기가 되고 하는 부분들로 인해서 공기가 약간 길어지게 될 경우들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 안전하다 싶은 것은 공사되고 준공이 한 2, 3년 정도 남았을 때 우리가 차익을 바라보는 투자는 좋을 것 같고요. 임대를 바라보는 투자는 공사 완공 1년 전이나 1년 반 정도부터 임대가 개통이 되고 나서 이 유동인구가 높아지는 시점이 임대가도 올라가고 수익률도 높아지는 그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사무실이라 띄엄띄엄 시청하다 보니 녹화된 거 올라오죠. 뜬금없이 문의드립니다. 네, 재출판 해달라고 말씀하시는군요. 네, 제 책값이 중간에 출판사 문제로 인해 절판이 돼서요. 얼마 전에 봤더니 며칠 전이죠. 중고 책값이 더 11만 원 정도. 예. 아, 죄송합니다. 얘기하면 안 돼. 알모에서는 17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책이 절판되고 나서 가격이 올라가는 걸 보고 나서 피카소의 그림이 왜 오르기 시작했는지 알 수 있어졌고요. 예, 이럴 줄 알았으면 저도 인세로 책을 좀 많이 갖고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요. 재테크 책으로 재테크를 해드린 독자가 많이, 저자가 많이 없는데, 본의 아니게 또 그렇게 됐는데요. 예, 올해 조금 더 한번 봐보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아는 예상하는 것들 있죠. 어디가 좋아진대더라, 어디가 막 들어온대더라, 어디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하는 큰 그림도 참 중요한데, 그때 당시에 그 큰 그림이 들어올 때 막상 현실이 됐을 때랑 또 집값이 또는 투자에 대한 부분이랑 맞춰보면 또 100% 맞지 않는 부분들을 또 많이 발견하면서 좀 이렇게 투자를 다시 한번 재정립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전에도 그 역사에다가요, 왕십리 역사에 민자 역사를 개발하고 거기에 주상복 그 큰 쇼핑몰을 일이 들어오고요, 극장 들어오고, 그래서 민자 역사로 개발이 되면 정말 좋아지겠다라고 생각해서 기대감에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 계신데요. 지금 왕십리 민자 역사에 가보면 극장 있고 찜질방 있고 그냥 그 우리가 기대했던 것이 막상 현실이 딱 되고 나니까 오히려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는 그런 모습들과 현실과 좀 다른 것들을 좀 알게 됐습니다. 여기 집값에 대해서 교통과 함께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약간의 그 두 번째로서 준비했던 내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주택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어떠한 방식으로 아파트 단지에서 우리가 매물을 그 접할 때, 변치 않는 원리들이 참 중요합니다. 네. 항상 시장과 시류는 바뀝니다. 예, 바뀌는데 그 안에 나오는 원리는요, 제가 봤을 때 금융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이나 거의 비슷한 원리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게 자본주의의 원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저희가 예전에 집값을 우리가 주택이나 아파트를 빨리 팔려고 할 때 그 매물의 가격이나 인터넷에 나온 가격 등을 참고 삼아서 매물을 내놓는데요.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잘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오늘 두 번째 시간에 요거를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부동산을 투자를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현장에 가서 물건을 이렇게 찾아보면요. 인터넷으로 보다 보면 생각보다 갑자기 물건이 한 10% 정도 싼 물건이 있고요. 그리고 막상 물건을 보러 가면 내가 들어가서 거주할 수 있는 집이 아니라 임대가 이미 껴있는 물건들이 있기도 한데요. 보통 시장에서는 이러한 물건들을 입주 가능한 물건인지 아니면 입주가 불가능한 전세가 껴있는 물건인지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10% 정도 차이가 나야 거래가 됩니다. 왜냐하면 당장 들어갈 수 있는 집이 아니기 때문에 유일하게 살 사람들은 투자금이 있는 미래를 바라본 나중에 들어갈 걸 예상한 투자자만이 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물을 볼 때도 그 동해 그 아파트 단지의 물건이 입주가 가능한 물건인지 아니면 전세가 껴있는 물건인지를 판단해서 원래 전세가 껴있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 입주할 수 있는 물건보다 예를 들면 전세기간 1년 반 이상 남았다라고 하면 지금 입주할 수 있는 물건보다 가격이 10% 정도 좀 저렴해야 되는데요. 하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래가 이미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이 부족해서 가격이 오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물건들이 입주 가능한지 아닌지를 한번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파트를 볼 때 로얄층과 저층의 가격대들이 조금 다릅니다. 잘 아시다시피 해가 로얄층은 하루 종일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지만 1층이라든지 우리가 2층, 저층 같은 경우는 아침에 해가 잠깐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에서 가격 차이가 좀 나는데요. 흔히 아파트 1층과 로얄층의 가격은 10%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반드시 꼭 10% 정도 차이가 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얄층부터 거래가 되기도 하고요. 그것이 없으면 이제 1층이 로얄층 가격으로 거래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략 햇빛이 잘 들어오는 로얄층과 1층은 10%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고요. 그러면 이제 탑층과 1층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어떤 집을 먼저 사겠느냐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있다라고 해서 나는 1층을 원한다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난 층간소음이 없어서 탑층을 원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대략 보면 1층의 가격보다 탑층은 약간 더 비싼 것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탑층 같은 경우는 대략 2층이나 3층 정도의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것이 다 일조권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로얄층이 더 비싼 건 채광 때문인가요? 당연히 그렇고요. 이러한 채광 때문에 남향이라든지 동향이 가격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하루 종일 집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나는 빨래도 잘 말라야 되는 남향에 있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또는 나는 동향 같은 경우는 또 오전까지는 해가 잘 들어오지만 오후에는 또 해가 잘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향이 남향에 비해서 또 10%가 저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동향의 로얄층은요, 남향의 저층의 가격과 거의 유사한 경우들이 많고요. 또 동향의 1층은 남향의 로얄층과 동향의 1층은요, 이론상은 향도 틀리고 층도 틀리기 때문에 20% 정도 차이가 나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진 않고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남향이 먼저 거래가 되고 거래가 되면 가격이 올라가는 효과가 나오면서 동향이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기 때문에 동향의 로얄층이 팔리고요. 그 다음에 매물이 없을 때는 동향의 1층도 비싼 가격에 팔리기 시작하는 순서가 좀 다를 뿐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는 관점이 중요할 텐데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로얄층과 1층 10% 차이가 나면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하나요? 투자자가 만약에 투자금을 줄여서 수익률은 투자금과 관련되기 때문에 나오는 건데요. 전세를 끼워서 전세금을 최대화해서 투자금을 줄인다라고 싶으면 1층이나 저층이 투자금이 확실하게 적게 들어갈 것이고요. 또 시장이 시세가 많이 오르는 시점이다 라고 하면 난 좀 좋은 거, 바로 가격이 먼저 오르는 것은 항상 로얄층, 로얄동이 오릅니다. 그래서 투자 기간을 좀 짧게 하겠다라고 하면 로얄층과 로얄동을 선택해 볼 수 있습니다. 집에 해가 안 들면 우울하죠. 채광이 중요합니다. 예, 맞습니다. 집에 해가 들어와야 되는데요. 근데 요즘에는 좀 조명도 굉장히 밝은 조명들이 잘 나와 있고 또 집을 보는 사람들이 항상 낮에 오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저녁 때 오는 경우들도 있고 해서 반드시 해가 잘 들어와야 된다라고 예전에는 그랬는데 요즘에는 조금씩 덜 중요하게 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제가 얘기 드린 1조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혹시 뭔 줄 아시는 분은 댓글에 한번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1조건 때문에 로얄층과 1층의 가격이 차이가 나는데요. 근데 요거 때문에 로얄동과 비로얄동이 구분이 됩니다. 네. 역세권과 얼마나 가까운가, 요거는 단지별로의 차이고요. 예, 백희백 선생님께서 소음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정답입니다. 네.
물론 최근에는 층간소음이 많이 문제가 되긴 합니다. 아주 기분 좋게 들어왔는데 위층에서 막 뛰어가지고요, 내려와서 싸워가지고 막 그 집에 살고 싶지 않아 하는데, 사실은 그런 층간소음이 아니라 단지에 배치되어 있는 모습을 가지고서도 조용한 동이 가격이 가장 비싼 것을 우리가 많이 찾아보게 되는데요.